우리 영어 학원은 일주일에 한 번 태블릿으로 수업을 해요. 제한 시간 안에 과제를 풀어야 하는데 제 옆에 A란 친구가 계속 제 답을 베꼈어요. 심지어 시간 다 되기 직전 "야, 너 이거 틀렸다" 하며 제 답을 마음대로 건드려서 A 때문에 문제를 틀린 적도 여러 번 있었어요. 이후 영어 받아쓰기 시간엔 아예 대놓고 베끼고 제가 답을 가리면 손 치우라고 짜증까지 냈어요. 싫다고 말하면 싸움이 될까봐 꼭꼭 참다 결국 전 꾀를 냈어요. 다음 영어 시험 날 전 일부러 스펠링을 다 틀리게 적었어요. 진짜 답은 몰래 챙겨간 포스트잇에 적었죠. 그리고 시험지를 제출할 때 답안지 위에 그 포스트잇을 붙여냈어요. A가 매번 제 답을 훔쳐봐서 진짜 답을 따로 적었어요 라고 적어서요. 답을 매기던 선생님은 A가 제 시험지를 똑같이 베낀 걸 확인하셨죠. 결국 A는 선생님께 불려갔고 A 부모님께도 연락이 갔어요. A는 그 일이 부끄러웠는지 다음 달부터 학원을 끊었어요. 정말 통쾌했답니다. <laughs> 너 이번 시험 네 짝 시험지 컨닝했지? 네? 아니요, 저 아니에요. 첫 번째 문제. 한글을 창제한 조선시대 제사 대 왕은 누구인가? 네 짝도 너도 세종대왕이라고 썼더라. 아, 그거 당연히 알죠. 완전 기본 상식인데요. 그래. 그럼 두 번째 문제. 대한민국의 초대 대통령은 네 짝은 이승만이라고 썼고 너도 똑같이 썼던데? 제가 시험 전날 역사 교과서 보고 기억나서 쓴 겁니다. 그래. 근데 세 번째 문제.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연도는 네 짝이 모르겠음 이라고 썼고 너는 나도 라고 썼던데. 아... 수능시험 감독관이 시험 중 화장실에서 나오는 나를 붙잡았다.
그 학생, 잠깐 돌아봐요. 응? 어, 이거 뭡니까? 예, 컨닝 페이퍼 아니에요?
어?
그건 제 잘못 아니에요. 아, 제가 그 종이를 화장실 변기에 내려 보낼 때마다 돌아서면 마법처럼 다시 제 주머니에 생겨난다니까요.
감독관이 말했다.
지금 나보고 그 말을 믿으라고요?
내가 말했다.
아, 진짜예요. 원하시면 지금 제가 바로 증명해 보일게요. 해봐요.
감독관은 나에게 컨닝 페이퍼를 돌려줬다. 나는 변기에 컨닝 페이퍼를 넣고 물을 내렸다. 감독관은 날 보고 말했다.
자, 그럼 봅시다. 당신 주머니에 뭐가 들었는지.
내가 말했다.
뭘요?
그가 말했다.
아, 컨닝 페이퍼요.
난 답했다.
무슨 컨닝 페이퍼요?